안녕하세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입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자, 이제 2023년도 정말 며칠 안 남았습니다. 오늘 이제 목요일인데요. 벌써 이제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3일이 지나가면 이제 새로운 2024년도 이제 1월 1일 월요일이 또 다가옵니다. 어느덧 참 나이를 많이 먹었습니다. 지금 79년 5월생이니까 현재 이제 예전 나이로 하면 지금 이제 45세고요. 기존대로면 내년에는 원래 이제 46세가 되는 40대 중반, 부록이라는 어떤 40대에 딱 돌입한 지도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제 40대 중반입니다. 40대 중반까지 이제 살아오면서 20대에 시작했던 흡연, 지금 이제 금연을 한 지 지금 2년하고 3개월 정도 됐어요. 2년하고 3개월 동안 한 개 피도 안 폈어요. 담배를 한 가치도 안 폈는데 참 금연보다 더 힘든 게 삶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금연. 자, 뭐 금연을 많이들 이제 시도를 하지만 금연에 좀 많이들 이제 실패들을 하시죠. 그래서 저 역시도 이제 금연 얘기를 잠깐 하자면 지금 이제 2년하고도 3개월 정도 이제 담배를 피고 있지 않지만 끊는다기보다는 그냥 참는 것 같습니다. 어떤 특정 상황이나 어떤 그런 시기에 담배가 생각이 나죠. 예전에 이제 피웠던 사람이니까, 담배를 폈던 사람이니까 담배가 생각이 나는데 그거를 좀 이제 인내를 하고 좀 넘어가다 보니까 조금 더 이제 수월하게 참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이제 영상의 제목에서 여러분들 알 수 있듯이 금연보다 더 어려운 게 삶인 것 같다. 제가 이제 45세 이제 트레이너로서 알게 된 거. 삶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벌써 뭐 개인 트레이닝, 1대1 전문 개인 트레이닝만 진행해 온 지도 벌써 이제 19년 차인데요. 지금 이제 1대1 트레이닝만 진행한 시간이 벌써 이제 19년입니다. 이제 뭐 운동 분야에 들어와서 트레이너로 활동한 시간을 모두 얘기하자면 한 20년, 21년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이제 전문 개인 트레이닝 또 경력만 19년 차고 이제 내년이면 20년 차 이제 접어드는데, 뭐 내년이라고 해봤자 뭐 며칠이죠. 20년 차 이제 전문 개인 트레이닝 경력에 들어서는데, 정말 많은 남녀노소의 회원님들을 만나왔습니다. 그리고 정말 많은 수의 이제 트레이너들을 만나왔고요. 뭐 대표님들이나. 그래서 몸 만들기, 뭐 다이어트라든지 근육 성장, 결국에는 어떤 특정한 목표를 갖고 이제 발걸음을 해주잖아요. 그렇죠? 특정한 목표, 뭐 예를 들어서 다이어트를 목표로 오시는 분, 또는 이제 뭐 근육 성장을 목표로 오시는 분, 다양한 목표를 갖고 계약서를 작성하고 이제 레슨이 시작되고 레슨이 진행이 되면서 목표를 정말 이루는 분들이 있고, 출석부터 점점 안 하시더니 이거는 오히려 레슨을 받으러 나오세요, 나오세요 해야 되는 어떤, 왜 등록을 하고 PT를 받으려고 하셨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까지 나오게 하고 이러는 어떤 노력을 해줘야 되는 그런 분들까지도 이제 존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뭐 지금도 이제 트레이너를 좀 오래 하신 분들, 오랫동안 좀 이제 생존한 트레이너 분들은 어느 정도 전문성이 만들어져 있고 또 그에 대처하는 능력이 있겠지만, 그래도 그런 분들을 만나면 좀 이제 충격적이죠. 페이를 지불하고 목표를 위해서 시작을 했지만 레슨을 안 받으려고 그러고 자꾸 결석하려고 그러고, 그러니까 어떤 목표를 좀 가졌다가 목표를 갖고 있다가 약간 이제 좀 식는 것처럼, 불나방이죠. 밖에 이제 여름에 밖에 이제 그 전등 같은 거 켜지면 막 불나방들 몰려들었다가 불 꺼지면은 싹 사라지는 것처럼, 어떤 시기에 어떤 목표를 갖고 야 나도 한번 PT 받아볼까? 주변에서 누가 PT 받아서 좀 몸이 좋아졌다니까 나도 이제 PT 좀 받아볼까 하고 이렇게 뭐 시작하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래서 뭐 한순간에 타오르는 불꽃처럼 목표를 위해서 레슨을 받으러 왔지만 자꾸 결석하고, 그때부터는 나오세요, 나오세요. 전문적인 과정을 만들어 드리는 것조차 어려운데 이거는 뭐 출석을 하십시오, 하십시오 하는 것까지 하고 있어야 되니 너무 어렵죠. 그래서 뭐 트레이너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전문가가 되고 싶다, 뭐 트레이너로서 좀 뭔가 좀 잘 되고 싶다. 그래서 뭐 도움을 주다 보면은 아, 이 친구들이 도움을 바래서 왔으면 도와주면은 해야 되는데 뭔가 노력을 안 하면서 이제 저의 덕만 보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도 많이 봤고, 그러니까 거의 이제 그런 케이스들의 트레이너들은, 그런 사람들은 거의 비슷한 이제 성향을 띠고 비슷한 짓들을 하죠. 그래서 45년을 살아오면서 저의 45년 이제 삶 속에서 전문 개인 트레이닝 경력 이제 19년이라는 그 시간 동안에 만나왔던 이제 회원님들과 이제 트레이너들, 그리고 그들과의 관계, 그리고 그들과의 관계에서 제가 노력했던 부분들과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지도를 오래 하고 많이 이제 사람을 겪다 보니까 어떻게 이제 대처를 해야 되는가, 타입별로 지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제 이런 부분들도 어떻게 보면 약간 노하우지만 그래도 인격적으로 냉정하지 못하고 약간은 조금은 이성과 감성에서 전문적인 지도는 매우 이성적이어야 되지만 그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있어서 약간 감성적인 부분이 존재하기 때문에 조금 이제 맺고 끊는 부분이 약간씩은 미흡한 부분이 있었어요, 제가. 근데 예전에 이제 20대에 비하면 지금은 이제 결단력이나 이런 게 많이 이제 강해졌고 실천력도 엄청 세졌지만은 그래도 뭐 기회를 조금 더 주던지, 그래도 이분은 몸을 좀 바꿀 것 같아요. 그러면 회원님에게 있어서 조금 더 이분이 그래도 나올 수 있게끔 좀 도전을 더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동기부여도 드리려고 하고 하다 보면 이제 밥을 차려주면 먹어야 되는데 이제 제가 밥까지 떠먹여 줘야 되는 어떤 그런 상황이 되고, 트레이너들도 뭐 이제 전문가가 되고 싶다, 뭐 이제 트레이너로서 뭐 정착하고 싶다 해서 도와주다 보면 제가 도와주는 걸로 먹고 살지 자기들이 뭘 하려는 걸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참 이상해요. 그래서 그런 걸 겪어오면서 한 1년 정도 지켜보다가 길게는 한 10년 지켜보고 짧게는 뭐 몇 년? 그 더 짧게는 뭐 1년? 근데 이제는 뭐 한 3개월, 6개월만 지켜보면 벌써 답 나오죠. 이 사람이 이제 트레이너를 계속 할 사람인가, 아니면 잠깐 머물다가 나만 좀 귀찮게 하다가 이제 떠날 사람인가. 그래서 이제 그런 게 다 이제 보이는데, 참 제가 이제 제목에서 얘기했듯이 금연을 시도해 본 분, 이제 담배를 좀 오래 핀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이제 담배를 좀 오래 폈던 분들은 야, 이거 금연이라는 게 정말 어렵다는 거 아실 겁니다. 시도를 해보신 분들은. 금단 현상도 오죠. 뭐 금단 현상이 뭐 짧게는 몇 개월, 길게는 몇 년 동안 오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제 코에 이제 뭐 코딱지가 많이 생긴다든지 이물질이 계속 이제 배출이 되는 거죠. 폐에 있던 게. 뭐 그런 다양한 이제 어떤 금단 현상들도 있고, 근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겪으면서 이제 이겨내는 거죠. 근데 제가 이제 처음에 연초를 필 때 금연을 시도했을 때는 거의 다 실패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자담배로 연초에서 전자담배로 넘어갈 때 약간 적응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전자담배로 좀 넘어갔었고, 그리고 전자담배를 이제 몇 년 피다가 서서히 이제 금연을 생각하고 한 번에 팍 끊었는데, 아무래도 전자담배가 연초보다는 좀 이제 금단현상이라든지 이런 게 좀 적게 왔어요. 그래서 위지를 좀 총동원해서 담배를 끊었습니다. 끊었다기보다는 2년 3개월 동안 안 피고 있는데요. 이제 뭐 앞으로도 계속 안 필 생각입니다. 근데 금연 이제 많이들 하는데, 저는 이제 2년 3개월 동안 금연을 하다 보니까 금연은 좀 할만하다. 그런데 제가 생각할 때 금연이 가장 어려운 줄 알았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 회원님들과 트레이너들 또는 대표들 이렇게 만나오면 정말 제대로 된 만남, 저를 필요로 하고 또 저의 도움을 받아서 몸을 만들고 제대로 된 만남, 그리고 제가 도와주면 도와준 만큼 더 잘 되는 트레이너들 또는 대표님들. 근데 이 잘못된 인연이 잘못될 확률이 높은 인연을 만나게 되는 경우가 잘 되는 만남보다 확실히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이제 쉽게 얘기하면 이상한 사람 만날 확률이 높다는 거죠. 이상한 사람 만날 확률이 매우 높은 거예요. 그래서 이상한 사람을 만날 확률이 높다는 거는 뭐 예를 들어서 PT 회원님이 처음에는 뭐 열심히 할 것처럼 얘기하더니 막 결석 많이 하고 시간표는 잡아놓고 <laughs> 결석은 자꾸 해가지고 다른 사람 등록도 못 받게 만들고 몸은 또 몸대로 못 만들고 또 가끔 나와서는 인바디 재면 왜 나는 몸이 안 바뀌었냐고 이런 얘기하고, 이런 분들이 제대로 출석도 딱 하고 레슨 시간도 딱 미리 나와서 그냥 쑥, 그러니까 몸 만들기를 할 때 제대로 출석을 하시고 이제 제대로 출석을 하시고 레슨이 착착착착 진행돼서 몸을 만드는 분들은 그분과 제가 나누는 그 카톡 내용을 보면 대화가 별로 없어요. 왜냐면 그냥 레슨 나오고 운동하고 레슨 나오고 운동하고. 근데 몸을 좀 못 만들 분들은 카톡을 보면 저 오늘 못 나갑니다. 저 뭐 때문에 못 나갑니다. 계속 레슨이 취소되는 대화만 계속 하는 거예요, 카톡으로. 그래서 결국은 그런 어떤 루틴을 갖고 계신 분들은 지도를 하다 보면 목표를 이루지 못하는. 그 트레이너들도 이제 뭐 전문가가 되고 싶다고 해서 뭐 제가 지도자 과정도 하고 했었지만 평생 내가 어떤 능력을 갖추고 능력을 쌓고 경쟁을 하는 이 무한 경쟁 구도가 바로 이 사회잖아요. 여기서 이제 정착을 하고 내가 능력을 갖고 어느 정도 이제 선택을 받아야 되는 또 직업이고, 이런 어떤 걸 갖추기 위해서는 짧은 기간에 완성되지 않거든요. 그리고 정말 나와 경쟁하는 사람들보다 실제로 내가 뭔가를 더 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말로만 하는 노력이 아니라 나랑 경쟁하는 사람들보다 실제로 내가 뭔가를 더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선택을 받죠. 근데 되게 아동틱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사회라는 아주 냉정한 곳을 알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 뭔가 감상적이고 뭔가 좀 희망만 품고 있고 막상 이제 하라고 하면 안 하고 도와주면 또 도와주는 걸로 먹고 살려고 하고 참 아주 그 게으르고 아주 못돼 먹은 심보들이 많은데, 근데 그런 부분들도 제가 이제 지금 유튜브를 촬영을 하고 있지만은 유튜브를 제가 2016년도에 이제 시작을 했는데, 유튜브를 이제 시작하기 전, 유튜브를 16년도에 제가 이제 시작을 했지만, 제가 유튜브를 이제 16년도에 시작하기 전에는 제가 이제 블로그나 이런 부분들로 저에게 레슨을 받으러 이제 서울과 경기도에서 멀리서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걸 배우려고 서울과 경기도에서 저한테 왔거든요. 회원님들이. 뭐 그 이전에는 제가 프리랜서 할 때는 제가 서울과 경기도를 돌아다녔지만, 그러니까 제대로 된 회원님을 만날 확률이 되게 높았었어요. 유튜브를 하기 전에. 그 트레이너들도 좀 제대로 된 트레이너들을 만날 확률이 높았죠. 왜냐하면 제대로 된 트레이너가 아니면 제가 상종을 안 했었으니까. 근데 유튜브를 하면서 제가 이제 유튜브를 좀 시작을 하면서 유튜브를 하기 시작하면서 조금 이제 지역이 넓어지고 그만큼 좀 알려지다 보니까 그 좀 이상한 회원을 만날 확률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너를 하면 안 되는 사람들이 트레이너 하려고 또 저를 찾아오는 어떤 그런 상황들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야, 이건 오히려 유튜브를 하기 전에는 저의 전문성을 실제로 알아보고 오시는 분들의 그런 저에게 지도 받으러 오는 분들이 거진 저를 전문가로 인지를 하고 높은 수준의 지도를 제대로 받으려고 오는 분들이 많았었다면, 유튜브로 조금 알려지고부터는 약간 이제 좀 약간 좀 이상한 분들이 이렇게 좀 오는 확률이 많아졌다. 그리고 조금 전에 이야기했듯이 트레이너를 하면 안 되는, 제가 유튜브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전문성 없는 트레이너, 노력 안 하는 트레이너들은 이 운동 분야에서 사라져야 된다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는데 딱 그런 사람들이 저에게 와요. 트레이너 하고 싶다고. 그래서 제가 이야기하는 그 이상한 트레이너들의 모습을 갖게 되고 결국에는 노력 조금 하는 척 하다가 그러고 이제 이 운동 분야를 떠나고, 근데 이런 이제 시간들을 제가 지금 이제 겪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45세, 내년 이제 뭐 한 3, 4일 있으면 이제 2024년도가 되는데, 이제 2024년도에 이제 제가 이제 어떤 결정들을 내릴 것인가. 이제 유튜브라는 어떤 이 매체를 통해서, 플랫폼을 통해서 과학적인 웨이트에 대해서 이제 전달을 하려고 시도를 많이 해왔고, 또 그럼으로써 진짜 동작 자세가 아니라 이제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수준을 지도받으려는 분들도 만났고요. 근데 이제 좀 이상한 분들 만날 확률이 많이 높아졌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는 유튜브 플랫폼도 이제 많이 이제 너무 많은 이제 이상한 트레이너들이, 이상한 수준의 트레이너들이 이제 유튜브를 많이 하기 때문에 오히려 유튜브라는 플랫폼 때문에 제대로 운동하려는 분들의 수가 더 줄어들 것이고, 그리고 이제 낮은 수준에도 만족들을 할 거고, 그래서 뭐 기존에 제가 해놓은 거가 있기 때문에 이제 모래 속에서 바늘을 찾다 보면 저를 발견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 또 진짜 높은 수준의 웨이트를 지도받으려고 찾다 보면 저의 기존 영상들을 보고 아마 저에게 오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리고 유튜브가 아니라 이제 저의 블로그 같은 거 이제 이렇게 서치하다 보면은 저를 발견하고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있겠죠. 그래서 유튜브를 하기 전처럼 이제 정말 이제 전문가를 찾던 분들이 저를 다시 찾아오게 하는 어떤 그런 오히려 과거죠. 좀 과거적인 어떤 그런 좀 상황을 좀 만들고 싶고요. 그 유튜브는 요 전에 영상이죠. 대한민국에서 이제 트레이너라는 직업은 이라는 이제 종결편 그 영상처럼 이제 제가 그동안 계속 반복적으로 좀 해왔던 이야기를 이제는 좀 종지부를 찍고 조금 이제 저라는 사람 자신과 저의 사랑하는 아내와 이제 저의 부모님, 그 저에게 진짜 저를 전문가로 알고 저에게 지도를 받으시면서 또 본인들의 일을 하고 있을 우리 회원님과 또 제자분들, 이런 분들에게 좀 포커스를 맞추되, 유튜브 영상을 구독해 주시고 오랫동안 이제 시청해 주시는 분들, 특히 이제 저와의 또 만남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전에 세미나 뭐 워크아웃 이제 전국에서 발걸음 해주신 유튜브 채널, 이 채널을 기반으로 하는 이제 그런 어떤 오프라인 과정이 있었지만, 그거보다 조금 편하게 좀 이제 만남의 시간 어떤 그런 걸 계획을 할 거고, 뭐 토요일 날 몇 시부터 몇 시 시간 되시는 분들 오십시오. 근육 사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봅시다. 여러분들 뭐 잘 안 되는 거 있으면 그날 와서 저한테 물어보세요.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좀 만남을 진행을 하고, 좀 촬영도 협조를 부탁드려서 유튜브도 조금 이제 촬영을 하고, 조금 이렇게 조금 이제 그런 쪽으로 제가 이제 앞으로 좀 생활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하나의 분야 속에서 어느 정도 이제 전문성이 높아지다 보면 높아질수록 그것을 알아보는 사람의 수도 줄어들고요. 또 스트레스도 그만큼 이제 또 증가가 됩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이제 건강검진을 했는데 원래 건강했었는데 이제 고혈압 전 단계가 나왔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약간 스트레스 관리도 좀 해야 되고, 저도 이제 스트레스 관리 좀 해야 되고, 지방 수치도 좀 빼야 되고, 그리고 이제 사랑하는 아내에게 이제, 사랑하는 아내는 저의 이제 리즈 시절에 저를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사랑하는 아내한테 이제 저의 어떤 리즈 시절을 좀 선물해주고 싶은 어떤 그런 계획이 있어서, 뭐 컴백 보디빌딩 라이프, 뭐 벌크 데이 이런 거 말고 그냥 저의 이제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예전으로 돌아가서 사랑하는 아내한테 이제 좀 저의 옛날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고, 괜찮은 남자다 나 보여주고 싶고. 이거 아내 얘기하다 보니까 또 이제 생각나는데, 제가 이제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를 한 3, 4년 사용한 것 같은데, 와이프가 이번 크리스마스 선물로, 깜짝 선물로 아이폰 15 프로 맥스를 또 이렇게 선물로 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적응하고 있는데, 이게 참 이제 저를 좀 생각하고 이게 또 감동을 줬어요, 와이프가. 그래서 이번에 진짜 이제 뭐 저의 이제 과거의 리즈 시절의 몸으로 다이어트를 좀 해서 얼굴도 좀 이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16년도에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도 결혼식 15년도에 하고 지방 수치가 그래도 지금보다는 좀 낮았을 때인데, 보여지는 저의 모습, 영상 촬영해서 이제 업로드하고 저의 모습을 보면 약간 이제 다르죠. 그래서 아마 채널을 지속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뭐 계속 보시니까 제가 뭐 한 번에 싹 바뀐 건 아니니까 그래도 예전 영상, 교육 영상 이런 거 보시다가 요즘 거 보시면은 제가 좀 넙대대해지고 아마 이런 게 있을 겁니다. 그래서 좀 이제 아내를 위해서 몸을 좀 이렇게 보여주기식보다는 제 사람을 위해서 제가 한번 좀 노력을 해보려고 하고, 그리고 이제 정말 많은 분들을 지도해왔는데 조금 지도를 해도 저의 에너지를 모두 쓸 수 없게끔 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보다는 저의 에너지를 모두 쓸 수 있는 분들을 오히려 만나서 그분들에게 더 에너지를 쓰자라는 생각과, 그리고 전문가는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생각을 전부터 하고 있었는데 제가 시도를 계속 해왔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전문가는 쉽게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타의에 의해서 만들어지지 않고 본인들이 모르면 시키는 대로 해야 되는데 시키는 대로도 안 하고, 그래서 아무튼 오히려 2022년도와 2023년도를 거치면서 제가 되게 냉정해졌거든요. 되게 판단력도 되게 좋아졌고 아주 냉정하게 이제 결단을 탁탁 내리는데 2022년도와 이번 2023년도를 겪으면서 그 남아있던 약간 미련과 약간 그 감상적인 거, 약간 요런 거까지도 이제는 확실하게 제가 결단을 내릴 수 있는 김정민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연보다 힘든 게 삶이다. 왜 그러냐면요. 이 삶은 항상 그 어떤 선택과 결정의 연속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결정과 판단을 하냐에 따라서 뭔가 잘못될 수도 있고 잘 될 수도 있고 스트레스도 커지고 이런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결국 제가 이제 지나온 저의 이제 삶을 바라보니까 저 스스로 스트레스를 제가 만든 경우들도 많고, 제가 냉정하게 선택을 했다면은 굳이 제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도 되는 일들도 많았었단 얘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보면 지나고 보면은 욕심이었던 부분도 있고 뭔가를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는 뭐 도와줘도 먹히지도 않는 도움은 뭐 이제 할 생각도 없고 냉정하게. 그리고 이제 뭐 저를 찾아서 오시는 이제 회원님들 중에서 목표를 이루려고 이제 진짜 노력하시는 분들은 저의 에너지를 이제 100% 쓰지만 굳이 이제 뭐 목표를 잡고 왔지만 자꾸 결석하고 이제 점점 식어가는 회원님, 그래요. 이제 목표를 이룰 수 있게 도전을 할 수 있게 동기부여를 시도를 하지만 한 3번 정도 이제 유혹을 좀 이렇게 당겨드렸을 때, 아, 이분은 이제 안 되겠구나 라고 하면 이제 오히려 그 에너지를 제대로 하는 분들에게 더 써야 되겠죠. 그래서 이번 아마 22년도와 23년도를 겪으면서 되게 더 냉철해졌다. 이제 제가 완벽해진 것 같아요. 이제 완벽한 김정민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년 넘게 핀 담배를 제가 끊었듯이 2년 3개월 동안 이제 한 가치도 안 피우고 지금 이제 참고 있듯이 끊은 것보단 참는다는 표현이 낫겠죠. 그것처럼 이제는 담배뿐만이 아니고 사람도 냉정하게 끊을 수 있는 이제 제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히 2023년도 이 한 해가 정말 감사한 한 해입니다. 저를 완성시켜줬어요. 제가 갖고 있던 마지막 감상적이고 약간 이런 부분까지 제가 완벽하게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김정민으로 만들어진 한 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20대 때, 30대 때, 40대 때 아마 생각의 기준과 판단력이 많이 달라질 겁니다. 근데 저는 비로소 이제 약간의 그 찝찝함이 이제는 완전히 그냥 사라지는 제가 되었다. 그래서 금연보다 더 힘든 게 삶이다. 이제 45세 트레이너가 알게 된 것. 참 사람과 사람이 얽혀서 살아가는데 서로 필요로 하고 또 그만큼 만족을 줘야 되고, 근데 잘못된 만남이 실제로는 더 많다는 거죠. 그래서 그 잘못된 만남을 거르고 거를 수 있는 능력과 잘못된 만남이 맺어지지 않게끔 하는 냉정함까지 이제 있어야 된다는 거죠. 비로소 2024년도가 이제 며칠 후에 다가오는 2024년도가 기다려집니다. 왜냐하면 완벽해졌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유튜브에서도 저의 어떤 말이라든지 제가 생각하고 이런 부분들이 23년도와 24년도가 이제 달라질 겁니다. 아마 이 영상에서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편안하게 한번 뭐 얘기를 해봤는데 이런저런 얘기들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다 보니까 약간 좀 좀 길게 얘기한 것 같은데 아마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것이 오히려 더 여러분들이 듣기 편하셨을 수도 있고, 짧게 얘기하면 약간 오해의 소지가 있을 만한 또 내용이고, 그래서 45세 동안 겪다 보니까 이제 완벽하게 냉정해질 수 있는 제가 되었고, 앞으로 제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도 보이고, 제가 프리랜서 때는 정말 상종도 안 해야 되는 트레이너들, 전문성 없는 트레이너들은 제가 진짜 상종도 안 했는데, 특히 유튜브하고 지도자 과정하면서 이제 트레이너 하면 안 되는 사람들도 많이 만나게 되고, 정말 참, 그래서 이제는 덕분에 완벽해졌습니다. 이제 그런 사람들을 겪다 보니까 완벽해졌어요. 그래서 앞으로 다가오는 2024년도에 이제 JM WORKOUT 유튜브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만나게 되는 김정민은 밝고 긍정적이고 되게 뭔가 에너지가 넘치고 약간 이제 잔소리는 안 하고, 잔소리는 2023년도에 이제 종결이 됐고, 이제 그런 채널에서 저를 전문가로 알아주시고 JM WORKOUT 유튜브 채널을 정말 좋아해 주시고 힘이 되어 주시는 분들 함께 이 JM WORKOUT 유튜브 채널 안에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조만간 만나요. 여기서 그런 시간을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무튼 금연보다 더 어려운 게 삶이죠. 45세 트레이너가 알게 된 것 주제로 한번 영상을 촬영해 봤습니다. 이제 며칠 안 남았어요. 진짜 이제 금, 토, 일, 3일 지나고 4일째 되면 이제 2024년도 1월 1일인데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 이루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미련 갖지 마시고요. 자, 새해 꼭 도전해서 모든 걸 이루고 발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제 2024년도에 저는 완벽해집니다. 여러분도 완벽해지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자, 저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약간 밀리터리로 제가 이제 약간 세팅을 해봤는데 마지막 인사는 경례로 할게요.